네, 백화점이 이제는 쇼핑 공간을 넘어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공간으로 변신하고 있는데요. 국내 백화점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보여온 한화갤러리아는 한국 추상미술의 거장 박서보 화백과 손을 잡고 서보 위드 더 갤러리아 콜라보레이션 프로젝트를 갤러리아 명품관에서 진행합니다. 한화갤러리아는 다양한 분야의 국내외 파트너들과 협업하며 새로운 콘텐츠와 고객 경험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위드 파트너스 프로젝트를 본격 시행하는데요. 서보 위드 더 갤러리아는 문화예술계의 의미 있는 인물들과 진행하게 될 신개념 콜라보레이션의 첫 번째 작품입니다. 특히 열두 명의 국내 아티스트들과 브랜드들도 갤러리아의 이번 협업에 동참했는데요. 오랜 기간 준비한 오마주 박서보 작품은 아이템별 세 개에서 쉰 개까지 한정 수량으로 제작하여 갤러리아에서만 판매합니다. 또한 갤러리아 명품관 곳곳에 박서보 화백의 작품을 재해석한 디스플레이를 통해 백화점을 찾는 고객들에게 새로운 공간적 경험을 제공하는데요. 차별화된 콘텐츠로 백화점의 존재와 의미에 새로운 가치를 추구하는 한화갤러리아의 도전을 앞으로도 기대합니다.